올해 정월 첫 주일이 1월 5일이었습니다. 저는 아내와 함께 저희 소속 교회에 예배에 참석했어요. 이 한 해도 하나님의 축복으로 가득 찬 복된 해가 되길 바라고 기도했고 예배 후에 성도님들과 인사하고 집에 갔어요. 바람이 아주 강하게 부는 주일 아침이었어요. 이틀 후 화요일에 시속 160km 속도의 산타아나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시속 160km이면 최강 태풍 수준 아닙니까? 그러니까 로스앤젤레스 해변가의 퍼시픽 팰리세이즈라고 하는 곳에서 산불이 발생해서 급속도로 번졌어요. 화요일 저녁이 되니까 이튼 캐년에도 산불이 났는데 이튼 캐년은 저희가 사는 패서디나 도시 바로 근처입니다. 저는 그날 밤 TV 앞에 붙어 눈을 뗄 수가 없었어요. LA에서 엄청난 화재 난 것 여러분들 다 기억하시잖아요. 우리 집 현관 지붕을 덮고 있던 두 개의 아주 크고 무거운 플렉시 글래스 유리판이 강풍을 견디지 못하고 부서져 날려 거리에 날려졌습니다. 매우 무거운 유리판인데 다행히 아무런 인명피해는 없었어요. 그날 밤도 저는 잠을 제대로 잘 수가 없었습니다. 수요일 아침 일찍 깨어나서 TV 뉴스를 켰습니다. 상황이 악화돼서 화재 통제 불능, 소방서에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화재는 급속도로 번졌어요. 제 휴대전화로 적색 대피 경고 문자가 날라왔어요. 저보다 잠을 잘 자는 제 아내는 아직 잠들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내를 조심해서 깨우고 상황이 심각한데 더 악화되면 대피해야 할 수도 있다고 설명을 했어요. 그리고 우리 부부 각자 캐리온 가방 하나씩 챙기자고 서로 대화를 나눴습니다. 오는 주일, 그러니까 1월 12일 LA의 윌셔 연합감리교회에서 저희 클레몬트 신학대학원에 장학금을 줄 테니까 저를 보고 받으러 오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대피를 해야 되면 다시 집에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와이셔츠, 양복, 정장, 넥타이 그리고 구두를 차에 챙겨서 실었어요.
그리고 지난 2월 한국을 방문하기로 되어 있었는데 서울 정동 제1교회에 전해주겠다고 약속했던 아펜젤러 선교사에 관련된 역사적 자료가 있었어요. 이 자료가 담긴 상자들을 또 차 트렁크에 갖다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 위급한 순간에 캐리온 가방 두 개를 바라보면서 순간적으로 질문을 하는 겁니다. 나는 이 조그만 가방 두 개에 뭘 담지? 그 수요일 아침 알타디나에 사는 제 비서가 80대 노부모와 함께 대피했다는 사실을 제가 알게 됐어요. 이분들도 연합감리교 교인이에요. 라 케냐다 연합감리교회에 자기 친교실로 대피를 해서 대피를 한 겁니다. 그런데 그 어머니가 치매를 앓고 계시는 분이었어요. 하도 딱해서 저희 집으로 오라고 했습니다. 그분들은 저희 집에서 하루 반을 지낸 후 그 다음날 오후 늦게 호텔에 체크인을 했어요. 그분들은 자신의 알타디나 집이 불타 뻔했는지 아직도 그대로 서 있는지 모르는 채 2주 이상을 호텔에서 그렇게 보냈어요. 그분들 심정이 또 어떻겠습니까? 저는 상담 심리학 철학 박사 학위를 받았는데 이 학위 과정 중에 어떤 수업에서 배운 내용이 기억이 나요. 가상적 상황을 설정해 두고 가치 명확화를 하기 위한 활동을 하는데 위급한 상황을 설정해서 참가자들에게 질문을 합니다. 짐 싸야 할 항목 20개, 30개를 주고 15분을 주면서 제가 생각하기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순서대로 목록을 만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 목록을 잘 살펴보면 우리가 우리 삶에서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파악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나 지난 1월 화재는 가상적 상황이 아니라 실제였습니다. LA 화재로 인해서 9만 명 이상이 대피를 해야만 했어요. 제가 속한 교회 교인 중에서도 퍼시픽 팰리스에 사는 분이 여러 분 있었는데 그분들 중 몇 분의 집이 전소했습니다. 여러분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신영강 목사님이 딸이 셋이에요. 사위 셋, 딸 셋, 사위들하고 같이 사는 딸 셋 집하고 신영강 목사님도 퍼시픽 팰리스에 살아요. 신영강 목사님의 사돈도 퍼시픽 팰리스에 삽니다. 신영강 목사님 집만 빼놓고 사돈댁, 딸 셋 집이 다 전소했습니다. 신 목사님 컨도미니엄은 이 화재 연기로 그 피해를 많이 입어서 아직도 들어가지 못하고 계신 것으로 제가 이렇게 알고 있어요. 1월 로스앤젤레스에서 발생한 화재로 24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건 완전한 재앙이었죠.
산불이 많이 진화된 다음에 나중에 저는 이런 대피 상황에서 뭘 챙겨야 하는 건지 제가 온라인으로 검색을 해봤어요. 구글을 찾아보니까 3일분 식량과 물, 약품, 옷, 여분의 안경, 여분의 자동차 열쇠, 신용카드, 현금, 구급상자, 화장지, 손전등, 여분의 배터리가 있는 구동 라디오. 요즘 구동 라디오 듣는 분 계세요? 이저 셀 폰 타워가 무너지면 말이죠. 우리 핸드폰은 아무런 소용도 없대요. 그래서 구동 라디오를 갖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출생증명서 및 여권과 같은 중요한 문서를 챙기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휴대할 수 있는 귀중품, 가족사진, 대체할 수 없는 기념품, 컴퓨터 충전기가 있는 휴대전화 등등을 챙기라고 권장을 하더라고요. 이런 상황에 여러분이 부닥쳤다면 여러분은 뭘 챙기시겠습니까? 저희 부부는 20년 넘게 패서디나에서 꽤 큰 집에서 살아서 많은 것을 축적했습니다. 대피해야 할 경우를 생각해서 캐리온 가방 두 개의 짐을 챙기려고 하는데 무엇을 넣어야 될지 이거 어떻게 결정을 합니까? 이 실존적 질문을 정면으로 맞이하는데 마치 엘리야가 하나님과 마주했을 때 하나님이 질문하신 것 같았어요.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이곳에 있느냐? 제게도 물으시는 거예요. 네가 어찌하여 이곳에 있느냐? 서둘러 짐을 싸는데 이 질문이 제 마음속에 울려 퍼지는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 순간이 하나님을 대면하는 신성한 순간이었다는 것을 나중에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선지자 엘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데 많은 사람이 엘리야의 말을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래도 엘리야는 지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했습니다. 마침내 엘리야의 목에 현상금이 걸리니까 그는 도망쳐 산에 숨었어요. 엘리야는 고립되어 절박했습니다. 하나님, 모두가 나를 죽이려 하는데 나는 혼자입니다. 라고 불평 같은 기도도 했어요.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산 위에 서라고 지시하셨습니다. 맹렬한 바람이 너무 강하게 불어 산을 갈라놓고 바위를 부쉈지만 하나님은 그 바람 속에 계시지 않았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큰 지진이 있었지만 하나님은 지진 속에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엄청난 산불이 지나갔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산불 속에서도 계시지 않았어요. 세상이 엎어지는 천지개벽의 시간이 지난 후에 세미한 목소리로 하나님이 나타나서 엘리야에게 물으시는 겁니다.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이곳에 있느냐? 하나님의 임재는 종종 우리가 기대하는 크고 압도적인 사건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 깊은 곳을 건드리는 이러한 조용한 속삭임으로 다가옵니다. 그때 주님은 왜 여기 있냐고, 우리의 자리, 우리의 동기, 우리 삶의 방향을 물으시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찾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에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도 있고 듣지 못할 수도 있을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건전한 이해가 중요한 거죠. 강풍이 부는데 산불이 급속도로 번지고 있었어요. 지난 정월 정확하게 12,401개의 건물과 주택이 전소했습니다. 어떤 분은 그렇게 기도했다고 해요. 하나님, 우리 집 방향으로 바람이 불지 않고 제발 저쪽 반대 방향으로 불게 해주세요. 내 집을 구해달라는 기도 우리가 당연히 할 수 있는 기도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바람이 이쪽이 아니라 저쪽으로 분다면 내 집은 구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내 이웃의 집이 불타지 않습니까? 이렇게 나만을 위한 기도, 내 이웃은 안중에 없는 기도를 한다면 아마도 하나님을 만나기가 아주 어려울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가 아주 어려울 겁니다. 산불이 나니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고 또 이러한 재앙이 일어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벌을 주시는 것이라고도 했어요. 그런데 오늘 열왕기상 말씀에 의하면 강풍이 불고 지진이 나고 산불이 나는데 그 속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다고 했어요. 이 내용은 하나님께서 그런 천재지변을 일으키셔서 우리를 벌하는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삐져서 화를 내시는 그런 속 좁은 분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이것은 인간이 인간의 모습을 하나님의 모습으로 투영하는 것 아닙니까?
어떤 분들은 그렇게 기도했대요. <clears throat> 하나님, 이 산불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해 주세요. 그렇게 보호해 주시면 이제부터 저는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고 살겠습니다. 아니, 이런 기도 우리 하지 않아요? 이러한 기도도 우리가 할 수 있겠지만 이 기도 내용에 담긴 하나님과 나의 관계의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내가 어려움에 부닥쳐 있기 때문에 이 순간을 모면하고자 하는 연약하면서도 또 교활한 우리 인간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마음 자세가 이렇다면 아마도 우리는 미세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가 아주 어려울 겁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모습 속에 우리의 마음 속에 이기적인 우리 자신이 너무 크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이에요. 시인과 촌장이라고 하는 그 그룹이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 시인과 촌장이라고 하는 그룹 멤버이면서 백석예술대학교 교수인 하덕규라는 사람이 가시나무라는 노래를 작곡 작사를 했더라고요. 조성모라는 가수가 2000년에 리메이크해서 엄청나게 히트를 한 노래라고 해요. 그 하덕규 교수는 1980년대 후반에 기독교인이었는데 젊은 나이 44살에 암 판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투병 과정 중에 하나님의 미세한 음성을 듣고 2006년 미국으로 유학을 왔어요. 신학교로 유학을 가서 선교학을 전공하고 2010년에 워싱턴 DC에서 침례교단에서 목사 안수를 받았더라고요. 이분에 대해서도 궁금하고 이 노래가 궁금해서 제가 찾아봤습니다. 가사가 중간에 이런 가사가 있어요. 내 속엔 내가 너무도 많아. 당신의 쉴 곳 없네. 내 속엔 헛된 바람들로 당신의 편한 곳 없네. 내 속엔 내가 어쩔 수 없는 어둠, 당신의 쉴 자리를 뺏고 내 속엔 내가 이길 수 없는 슬픔, 무성한 가시나무 숲 같네. 내 속에 헛된 바람으로만 가득 차 있으면 하나님이 들어오실 수 있는 공간이 없습니다. 나를 비워야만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 있을 거예요. 나를 비운다는 것은 무슨 의미예요? 내 생각, 내가 원하는 것들, 나의 성공, 나의 욕심만을 충족하는 삶을 살지 않는다는 겁니다.
당연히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성공하는 것, 이 모든 것이 중요한 상황이죠. 그런데 나의 성공이 나와 내 가족만 잘 먹고 잘 쓰고 잘 누리는 것이라면 이건 크리스찬으로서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할 문제 아닙니까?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원한다면 우리 삶의 가치관이 바뀌는 변화를 추구해야만 합니다. 나 자신 중심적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나와 내 이웃의 관계, 그리고 우리 모두 속해 있는 사회가 좀 더 풍요로워지고 좀 더 정의로운 사회로 만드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지 않습니까? 저는 목사, 교수, 학자로 평생 살았기에 제 서재에 책이 무진장 많습니다. 어떤 책은 굉장히 중요한 책, 어떤 책은 굉장히 비싼 책, 더 이상 구할 수 없는 책들도 많아요. 이 책들을 캐리온 가방에 어떻게 담습니까? 몇 권으로 된 무거운 결혼사진 앨범도 있어요. 제 아내와 저는 결혼한 후에 결혼 앨범을 함께 앉아서 한 번도 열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정월 화재 대피를 준비하면서 결혼 앨범은 챙기지 말자고 다행히 쉽게 합의를 했습니다. 아내의 실물이 말이죠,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저렇게 예쁜데 제가 왜 옛날 사진을 바라보고 있어요? 아니, 믿으시죠? 제 얘기를. 아내는 보석 귀중품을 많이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오래된 명품 가방이 몇 개 있지만 그것도 챙기지 않더라고요. 이렇게 저렇게 캐리온 가방 두 개를 챙겨서 자동차 트렁크에 갖다 실었어요. 화재를 겪은 후에 다 시간이 지나서 저는 결론을 내리기를, 저는 제가 가진 것이 너무 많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 소유물들을 아내와 함께 정리하고 있어요. 이제 책을 제자들에게 나눠주고 있습니다. 어떤 책은 박스에 넣어서 중고 책방에 보냈어요. 어떤 책들은 재활용통에 넣어서 버렸습니다. 집에서 쓰지 않고 있는 물건들을 팔기도 하고 남에게 주기도 합니다. 비싸게 구매했지만 사용하고 있지 않은 사운드 시스템을 무려 70불에 제가 팔았습니다. 돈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사용하고 있지 않은 것을 누군가가 싼 값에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다는 생각에 기분이 얼마나 좋아요. 내가 소유한 많은 것들이 있는데 내가 사용하고 있지 않은 물건이 얼마나 많습니까? 1년, 2년, 5년, 10년이 지나도 쳐다보지도 않는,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이 얼마나 많아요. 내 소유한 것, 내 속에 든 많은 것들을 비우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런데 남에게 주고 또 줘도 아직도 순환할 수 있는 것이 너무나 많아요. 책이 아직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옷도 너무 많아요. 신발도 너무 많아요. 사용하고 있지 않는 기기와 장비들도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1월 산불을 지난 후에 제 삶의 중요한 목표 중 하나는 나의 소유물 중 사용하고 있지 않은 많은 것들을 남에게 줘서 순환시킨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사용할 수 있고 즐길 수 있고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것이라면 주자는 거예요. 미국 속담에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You only have what you give away. 이게 어려운 단어가 아닌데 말이죠. 한국말로 번역하기가 애매해요. 제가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내가 다른 사람에게 준 것만이 남는다. 내가 다른 사람에게 준 것만이 남는다. 이건 사심 없이 관대하게 나눠주는 삶에 대한 성찰을 시사하는데, 여기서 우리의 행동과 기여는 우리가 남기는 신앙의 유산을 만들어가는 것 아닙니까? 나의 소유물을 사용하여 활용될 수 있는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행동으로 옮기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그것들은 그저 방치되고 아무런 목적도 달성하지 못하는 무용지물이에요. 그래서 무용지물이 유용지물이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소유한 많은 것을 나눠줘야 한다는 겁니다. 이건 물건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내 소유, 내 재산, 내 물건, 내 재능, 내 시간, 나의 소명도 남을 위해 자꾸 줘야죠. 오늘 말씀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갖고 있느냐고 묻지 않으세요. 무엇을 갖고 있느냐 묻지 않으시고 왜 여기에 있느냐를 물으세요. 우리의 신앙, 우리의 사역, 우리의 생업의 동기가 무엇인지 점검하게 만드는 질문이지 않습니까? 위급 상황에서 우리는 본능적으로 내 것을 지키는 일에 몰두합니다. 그러나 내 속에 내가 너무 많으면 하나님이 거하실 자리가 없습니다. 꽉 찬 서랍, 한 번도 열어보지 않은 앨범, 쓰지 않는 책과 기기들, 이러한 것들이 쌓이면 쌓일수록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은 묻혀버린다는 것을 저는 이번에 깨달았어요. 그리고 가진 것이 많은 사람일수록 그만큼 더 많이 나누어 줘야 하는 것인 것을 깨달았습니다.
내가 어찌하여 이곳에 있느냐? 이 질문은 화재가 진화돼서 반년이 훨씬 더 넘었지만 계속 저를 떠나지 않고 있습니다. 제 아내와 저는 계속해서 이 관련된 대화를 해요. 지속해서 이 질문에 대해서 저는 영적 또 심리적 과정을 지나가면서 여러분에게 오늘 제가 깨닫고 있는 상황들에 대해서 중간 발표 그리고 간증을 하는 거예요. 1월 화재는 저를 다시 한번 하나님과 대면하게 만들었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질문과 씨름을 하고 있어요. 내가 어찌하여 이곳에 있느냐? 우리는 삶의 목적을 분명히 설정해야 합니다. 우리가 소유한 것에 대해 우리의 위치가 분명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물질과 재능이 활용되고 있을 때 그건 비로소 가치를 발휘하는 것 아닙니까? 축적해두고 사용하지 않는 것은 모두 무용지물이에요. 우리 삶의 짐입니다. 화재 다 진화된 다음에 지난 봄에 어떤 80세가 되신 어떤 그 노인께서 제게 도움을 청했어요. 남편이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얼마 되지 않아서 아주 젊은 외아들, 40대의 외아들이 또 죽었어요. 더 이상 가족이 없는 분이에요. 다행히 재정적으로 어렵게 사는 분은 아니었어요. 몇 년 동안 남편과 외아들을 잃고 상실의 계절을 어렵게 힘들게 살고 그 상실의 계절에서 나오면서 이분이 몇 가지 결정을 했습니다. 집이 두 채가 있는데 한 채는 팔아서 아들이 졸업한 로스쿨에 기부하기로 변호사를 통해서 다 서류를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제게 부탁하는 것은 본인이 하나님 나라로 돌아가실 때에 본인의 시신을 메디컬 스쿨에 기부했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UCLA medical school에 제가 알아봤어요. 그렇게 어렵지 않더라고요. 서류를 작성해서 이분이 서명한 다음에 UCLA medical school로 보내고 또 이분 의사에게도 보내고 또 본인이 소장할 수 있도록 도와드렸어요. 이 일이 있은 후에 이분 생각도 제 마음속에서 떠나지를 않는 겁니다. 자기 재산을 사회에 환원하는 마음, 그리고 심지어 자신의 시신까지도 의과대학의 교육과 연구를 위해 기부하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소유하는 마지막 그것이 우리의 몸인데 사실 우리가 죽으면 그것도 우리의 소유는 아니죠. 그렇지만 마지막 그것이 우리의 몸인데 그 몸까지도 남에게 내주겠다는 겁니다. 이것을 있는 그대로 간직해서 매장을 하면 썩어 흙이 되어버리지만 이것을 남에게 주어 활용을 하면 누군가에게 의사가 되어가는 과정을 위한 배움의 도구가 되지 않습니까? 그 의사가 많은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의사가 된다면 이분의 시신 기증은 돈으로 살 수 없는 보물입니다. 썩어 없어질 시체가 되든지 보물이 되든지 이건 우리가 결정하는 것 아닙니까? 우리 샌디에고 교회 여러분들 중에서 소망 소사이어티 회원 여러분이 계신 걸 제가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 중에서도 그런 시신 기증을 하기로 다 서류 작성을 하신 분들이 있다는 것을 제가 알고 있어요. 이렇게 우리 자신을 비우는 방법은 관대함으로 사심 없이 헌신하는 삶을 살아서 후대를 위해 남기는 신앙의 유산을 축적해 가는 것, 그것이 우리 자신을 비우는 겁니다. 우리가 쓰지 않는 것, 또 다 쓰고 남아돌고 있는 것을 남에게 주는 것이 뭐가 그렇게 대단해요. 그래서 제 아내와 저는 새롭게 결정을 내렸습니다. 저는 아들 42살, 딸 38 이렇게 결혼해서 다 잘 살고 있어요. 모두 결혼해서 잘 살고 있으니까 우리 유산을 자녀들에게 남기지 않는 것이 저희가 새롭게 설정한 목표입니다. 저희가 대단한 부자는 아니지만 우리 재산을 다 쓰고 또 다 기부를 하고 죽자 하는 결정을 내렸어요. 이것이 우리 자식들에게 남길 수 있는 돈으로 줄 수 없는 가장 큰 신앙의 유산이라고 믿고 그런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것이 오늘 여러분과 제가 나누는 제 간증입니다. 그리고 교회 공동체로 살아간다는 것은 서로 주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환대하고 서로 격려하고 서로 지지하는 것 아닙니까? 말 한마디도 그래서 좀 더 관대하게 하고 서로를 좀 더 존중해주고 이렇게 만나서 헤어질 때는 아쉬워하는 그런 신앙의 공동체가 될 수 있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삶을 살고 이러한 신앙의 공동체를 만들어갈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어요? 하나님, 우리 안에 가득한 우리를 비우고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게 하시옵소서. 두려움이 아니라 복음의 순종으로 우리의 자리를 선택하게 하시고 축적이 아니라 나눔으로 공동체를 살리게 하시옵소서. 주님이 부르실 때 주의 부르심 때문에 여기 있습니다 라고 대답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